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은 스케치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 그런데 어, 음, 오늘은 뭐 어떻게 할 거냐면 어떻게 할 거냐면 안 보여주고 마지막에 다 했으면 보여주는 거예요. 자, 쿠루미하고 노란색인데 이름을 잘 몰라요.
그럼 저도
아는 사람은?
그럼 그 다음엔 나도 마지막에 마지막에 누구인지 알려줘.
맞.
내 얼굴 공개할게.
네. 자, 지금부터 만들게요.
응.
먼저 설치. 뭐야? 그쵸. 아, 맞다. 저번에 키티하고 뭐 만들었었지? 여기 있네. 키티하고 얘 두 명을 만들었어요. 오늘 두 명 만들면 네 개가 됩니다. 지금부터 빨리 만들게요. 해치부터 유령이 한 명 있어요. 오늘 한 거예요. 응? 자, 이제 너무 빨리 했나? 다 해버렸어요. 자, 이제 오릴게요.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프. 일단 쿠루미 하고 할게요. 아, 하기 괜찮은데. 손을 넣고, 솜을 넣고, 보송, 보송.
좀 시끄러워. 잘 치요. 잘 치네요. 네. 음, 테이프로 와가야겠다. 다 했어요. 제가 좀 빨리 하거든요. 자, 짜잔! 다 했어요. 이렇게 네 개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아, 맞다. 어, 누군지, 누군지 공개하겠습니다. 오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마혼티비입니다.
음, 그러면 여기 앉으세요.
네.
음, 그러면 우리 이제 마칠게요. 음, 다음 뭘로 하면 유튜브 되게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화이팅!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